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이너입니다. 라이너와 함께하는 클랜전 시리즈. 네, 그렇습니다. 클래시 오브 클랜 클랜전 시리즈인데요. 요번에는요, 그동안 계속해서 클랜전을 쭉 보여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요번에는 한번 쉬어가는 느낌으로 그동안에 라이너가 했던 공격, 그리고 클랜원들이 했던 공격 정말 많습니다. 그 중에 방송이 되지 않은 것들이 좀 있거든요. 네, 그 방송되지 않은 것들, 그러니까 유튜브에 올라가지 않은 것들과 유튜브에 올라간 것들 포함해서 네, 베스트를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요번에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라이너의 공격 베스트, 네, 라이너 공격 베스트가 먼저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방어 베스트, 방어한 게 괜찮은 게 있다면 모르겠는데 일단 공격 베스트, 네, 공격 베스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공격 베스트를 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 클랜원분들, 네, 우리 클랜원분들 중에 그 베스트를 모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제가 이제 또 말씀드릴 것들이 있다면 말씀을 또 드릴게요. 뭐 이분은 이제 어떻게 되셨다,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죠? 네, 그런 것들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요번에는 클랜전 시리즈가 이제 요번 편은 한 편을 쉬고 베스트로 대체를 하고요. 네, 그리고 다음 주에는 또 재미난 클랜전 베스트가 또 올라올 예정입니다. 네, 요즘 클랜전이 너무 많이 올려서 그 전에, 네, 클랜전을 너무 많이 올려가지고, 네, 그래서 좀 지루하지 않으실까 싶어서 베스트로 한번 쉬어갑니다. 자, 그러면 라이너의 클래시 오브 클랜 클랜전 공격 베스트부터 먼저 보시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 편으로 네, 클랜원 베스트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네, 잠시 음악 오류가 났었습니다. 역전의 클랜전. 네, 기적의 역전. 제가 2위를 공격하도록 하겠습니다. 2위 완파를 내도록 할게요. 네, 2위 완파 갑니다. 네, 라이너 완파 선언. 좋습니다. 네, 모든 건 완벽하게 준비가 됐어요. 네, 다 준비됐고요. 네, 그 다음에 정찰을 한번 가보면, 네, 그렇습니다. 이런 상태입니다. 지금 아처퀸 위치가 굉장히 애매해서 골라벌을 할까 하는 생각도 했었지만, 아까의 라벌의 실패를 완화하기 위해서 일부러 골라벌은 없다, 라벌이 있을 뿐. 네, 그래서 지금 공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집중하고요. 자, 일단은 뿌립니다. 뿌리고 넣고 넣고 집어 넣고 나머지 6마리를 뿌리고 넣고 넣으면 되는 거죠. 아처퀸 한 방이지. 이제 여기에다가 회복을 넣어주고요. 한 번 더. 거의 다 왔는데, 다 왔는데. 자, 지금 많이 남았거든요. 아처타워도 없는 지금이 승부거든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라벌 완파. 보셨습니까? 보고 계십니까? 이게 바로 라벌 완파입니다. 끝났어요. 이제 이런 데다가 얘네만 집어넣어주고요. 끝났습니다, 여러분. 이제 즐기십시오. 즐기시면 됩니다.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았네요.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았어요. 네, 그렇습니다. 무조건 완파할 수 있다고 들어왔고, 원래 1위도, 아까 1위도 쉽게 완파할 수 있었는데 제가 마법을 좀 잘못 썼고, 그 다음에 병력 그 구성이 좀 잘못됐었습니다. 네, 벌룬이 조금 더 있었어야 했어요. 그렇습니다. 이게 바로 대표의 위험 아닙니까? 반격의 효시는 바로 제가 당깁니다. 라이너의 화끈한 완파로 추격이 시작됐습니다. 마지막 4분. 네, 딸 수 있는 별은 아직 많이 있습니다. 비기기만 해도 우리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반격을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제가 공격할 시간이 왔어요. 상대는 9홀이고요. 상대 9홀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보내서 클랜성 병력 꺼내서 정리할 거고요. 네, 충분히 네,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완벽하게 마법이랑 다 준비를 했습니다. 네, 다 준비를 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네, 아무튼 최선을 다해서 공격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네, 저는 아래쪽에서 들어갈 생각이고요. 네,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아무튼 가봅니다.
꺼내면 되죠. 꺼내면 되죠. 꺼내면 되죠. 꺼내면, 꺼내면, 꺼내면 안 나왔어요. 라바? 지금 안에 들어갔는데 안 나왔거든요. 라바하운드일 거라고 믿고, 네, 라바하운드. 아, 이거 참 애매하군요. 아, 괜찮아, 괜찮아. 라바 하나 버리고서, 그래, 라바 하나 버려도 돼. 차라리 저거 잡는 게 낫지. 저 잡는 게 낫지. 이거 괜히 잘못해서, 네, 지금 벌로 앉는 게 차라리 좋았어요, 지금. 네, 차라리 좋았던 거예요. 네, 차라리 이거 잡는 게 낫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자, 지금 잘 들어갔죠? 회복 터졌고요. 분노 한 번 더. 아처킹 잡혔고, 신속! 끝났어요. 완파 갑니다. 네, 이거 완파 가는 거거든요. 됐어, 됐어. 자, 근데 남은 시간이 1분이에요. 남은 시간이 1분. 자, 아처킹도 있으니까 아처킹 스킬 바로 써버리고 위쪽 정리만 해주면, 자, 완파 될 것 같거든요. 아처킹이 위쪽 3만 잘해주면 아래쪽, 아, 이번에 드래곤, 네, 초반에 좀 시간 낭비가 좀 있었기 때문에, 자, 36초 남았습니다. 됐어요. 자, 남은 시간 28초 충분할 것 같거든요. 완파입니다. 이거 완파죠? 그렇습니다. 아, 역시 라이너죠. 그럼요. 초반에 미스가 있어도 완파 낼 수 있어야죠. 네, 그렇습니다. 자, 완파를 냈고요. 네. 그렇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네. 이번 클랜전은 어쩌면은, 우리가 이길 수 없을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뭔가 보여드리는 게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15번! 네, 15번. 이거에 대해서, 네, 골라벌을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네, 골라벌. 네, 이렇게 돼서요. 골렘을 안에다가 집어넣고, 그 다음에, 그걸 이용해서 꺼내는 거죠. 네. 골라벌을 이용해서 일단 아처퀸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네, 아처퀸을 잡고 나면은 나머지 남아있는 병력들이 그렇게 강력하지가 않습니다. 한쪽 면만 밀어붙이면, 네, 그 다음부터 쉽기 때문에 요거는 쉽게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골라벌로 가기에 좀 애매하기도 하고요. 네, 이렇게 골라벌로 가기 좀 애매하기도 하네요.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바로 공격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골라벌 병력이랑 마법 완벽하고요. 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계획은 아주 간단해서 요거 꺼내는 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사실은 그냥 벽 부순다 생각하고 요거 한 3마리만, 한 두어 마리만 집어넣어도 안 나오네요. 자, 그러면은 이걸 집어넣으면 나오겠죠? 바깥으로 꺼내서 잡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밖으로 한번 꺼내봅니다. 네, 그러면 길정리까지 추가로 되는 콤비네이션이 나오는 거죠. 이렇게 때리다가 한 대 맞고 두 대 맞고 스킬. 네, 이렇게 하면 간단히 잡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골렘이 들어갑니다. 골렘이 들어가면서 벽을 부숴주고 마법사를 주르르르르 까는 거죠. 아처퀸은, 바바킹은 필수. 네, 이렇게 해서 가운데로 침투를 합니다. 그리고 벽을 또 부숴주고요. 여기에서 나온 거는, 네, 이렇게 독마법을 이용해서 더 쉽게 잡을 수도 있죠. 네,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일단 들여보내는 것이 우리의 목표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이쪽에서 회복을 하나 써서 최대한 부술 수 있게 해놓고, 그 다음에 안쪽으로 안쪽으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어차피 다 3레벨이니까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신속을, 아, 망했어. 신속을 잘 썼어야 했죠. 아, 신속을 잘 쓰지 못했어요. 하지만 라바가 아직 하나는 살아있습니다. 마을회관 부서지고요. 안 부서졌어요. 자, 지금 여기서가 문제인데, 자, 마을회관은 부쉈다 이겁니다.
부셨죠? 자, 이거 완파 애매한데요. 아직 아처 타워가 하나 남았습니다. 자, 이게 애매한데요. 자, 아처 타워. 좋아, 좋아. 그래, 그래. 그렇게 라바 하운드를 쳐주는 거야. 좋아. 이 아처 타워 아주 잘하고 있어. 아주 멋진 모습이야. 터트려! 터트려! 라바 펍을, 라바 하운드를 터트려, 터트려, 터트려! 아, 못 터트렸어요. 아, 음악 꺼, 음악 꺼! 망했습니다. 시간이 모자라요. 아, 30초. 아, 진짜. 아, 골라볼 제대로 들어갔는데. 아, 19초. 아, 이럴수가. 마포 하나 남겨놓을걸. 남겨놔도 안 되죠. 아, 90% 이별. 94%로 끝입니까? 95%! 아, 95%! 아, 정말 왜 이렇게 고통과 슬픔밖에 남지 않는 클랜전이 되는 겁니까? 우리는 도대체 왜 이런 걸까요? 네, 하지만, 제가 좀 실수가 좀 있어서, 네. 네, 실수가 좀 있어서, 사실은, 여기에서 원래는 점프 마법을 갖고 왔어야 됩니다. 점프를 시켜가면서, 이게 지금 길 뚫는 것도 늦었고요. 그 다음에, 사실은 호그라이더를 하나 들고 왔어야 됐죠. 그래서 꺼내는 게 더 유리한 거였죠. 왜냐면 그래야 벌룬까지 나오니까 그거를 독마법으로 처리하고 들어갔으면 아마도 골렘이 터지지 않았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이동마법까지 이용하면 더 좋은 결과를 낼 수도 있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제가 그거를 간과하고 그냥, 그냥 그냥 들어갔습니다. 요게 이제 안 좋은 부분이다. 네. 안 좋은 부분이다. 요렇게 말할 수가 있겠고요. 네, 요거까지도 괜찮았는데, 네, 여기서 뭐 아처퀸 부순 것도 너무 좋았고, 자, 그러면 지금쯤 들어갔어야죠. 네, 독마법 쓰고 라벌이 바로 들어갔어야 됐는데, 여기 상황을 본다고 너무 제가 시간을 좀 끌었습니다. 네. 지금 들어갔었어 봐요. 지금 들어갔으면 완파입니다. 근데 이 타이밍에 2분 1초를 남기고도, 네, 메인 병력인 라벌이 들어가지 않았다라는 것은 좀 저한테도 좀 문제가 있는 것이죠. 네, 들어갔었어야 했어요. 들어가면 좋았던 거였어요. 너무 늦게 들어갔죠. 1분 50초대에 들어갔기 때문에 시간이 좀 부족했습니다. 그 다음에 벌룬을 뿌리는 게 별로 좋지 않았어요.
벌룬이 좀 쓸데없이 뿌려진 부분들이 조금 있었죠. 그 다음에 라바하운드가 시간차로 들어간다고 들어갔지만 사실은 필요한 건 시간차가 아니었습니다. 필요한 건 시간차가 아니라 라바가 다 3렙이니까 네, 시간차가 아니라 오히려 빨리 들어가서 라바 펍을 터트리는 방향으로 갔어야 됐는데 네, 오히려 라바하운드가 터지지 않았어요. 네, 이런 부분에서 어떤 운영의 미숙함이 있었다. 네, 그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서 다 정리할 때만 해도 분위기가 너무 좋았지만 네, 지금 보세요. 지금 바바킹 죽었는데 바바킹 죽기 전에 스킬이라도 쓰고 죽어야 되는데 그거를 또 깜빡하거든요. 사람이 좀 그렇습니다. 대신 제가 운이 없었던 거는 여기에서 이 라바하운드가 터졌으면 좋았을 텐데 네, 가면서 뭐 대공 지뢰라도 밟아서 터져줬으면 좋았을 텐데 얘가 안 터진 게 좀 안타깝습니다. 얘가 만약에 터졌으면은 99% 이별을 했을 거예요. <laughs> 네. 얘가 터졌으면은 99% 이별을 했을 거고요. 안 터져서 95% 이별. 네, 그렇습니다. 터졌으면 99% 이별을 했죠. 네, 그랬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하지만 슬픔은 여기까지. 우리는 여전히 추격을 가하고 있습니다. 네, 끊임없는 추격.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실상 전투는 끝난 거나 다를 바 없고요. 예, 저도 뭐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멋진 모습 보여드릴 수 있지만 이번에 10홀 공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공격을 할 건데요. 네, 어차피 인페르노 타워는 당연히 있는 거고, 네, 저는 골라벌 준비했어요. 네, 그러면 여기 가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격을 해볼게요. 네, 병력은 요렇게 준비가 됐고요. 마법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영웅 2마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클랜성에서 받은 3렙 골렘으로 여기로 들어가는 거죠. 그 다음에 길정리 쑥 하고, 그 다음에 벽 부순 다음에 이동 마법 깔아서 안쪽으로 들어가는 게 목표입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최대한 최소 대공포 2개는 무조건 부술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조금 이따 벌미를 쓸 때 도움이 크게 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자, 지체할 거 없습니다. 네. 뭐 느리게 느리게 들어갈 필요 전혀 없고요.
아, 임페는 부술 수 없었어요. 자, 분노 마법 하나가 그냥 날아갔습니다. 자, 제가 그것도 못 썼고요. 간다! 아, 조금 아까운데. 아, 조금 너무 아까운데. 아, 결국 임페 하나를. 아, 결국 임페 하나를 부수지 못해서 못 부수나요? 임페만 부숴주면 되는데. 임페만 부셔주면 됩니다. 부셨고요. 자, 이러면 이별이죠. 이러면 이별이죠. 10홀 이별. 괜찮거든요. 괜찮은 것 같거든요. 이별. 이 미니언이 힘만 내면 됩니다. 이 미니언이 힘만 내면 이별할 수 있어요. 이 미니언이 우리의 영웅입니다. 이 미니언이 할 수 있을까요? 저는 믿습니다. 힘내라 힘. 힘내라 미니언. 넌 할 수 있어. 노래도 있잖아요. 넌 할 수 있어라는 노래가. 너라면. 네, 노래도 있습니다. 이거는 됩니다. 이건 돼요. 그렇죠. 마을회관으로 가는 거죠. 그렇습니다. 이별입니다. 게다가 70%는 덤. 아, 조금 아쉬웠네요. 완파도 할 수 있었는데. 아, 아깝네요. 그렇습니다. 이게 바로 저의 실력입니다. <laughs> 가까스로 해낸 것 같지만 아무튼 가장 영웅적인 공격처 아닙니까? 아, 아니네요. <laughs> 네, 아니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라이너의 클랜전 공격 베스트부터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공격은요. 네, 상대는 10홀이고요. 10홀이고 아처퀸 11레벨, 네, 바바킹 12레벨, 그 다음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에 네, 인페르노 타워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인페르노 타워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업그레이드도 상당히 충실하고요. 모든 업그레이드가 9홀 이상이고 이제 10홀 레벨업도 대형 석궁과 뭐 이런 것들을 끝낸 아주 멋진 상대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네, 이런 상대를 대상으로 한번 공격을 해보았습니다. 자, 과연 어떻게 될지 지켜보도록 하시죠. 자, 진행됩니다. 자, 우선은요. 좋아요. 상황을 지켜보고 있고요. 아, 이쪽을 부셨습니다. 지진 마법을 먼저 부수고 들어가는 라이너. 자, 골렘이 둘이고요. 네, 총 셋이죠. 그 다음에 마녀가 8, 그리고 마법사입니다. 자, 일단은 골렘 들어가고 벽을 여유롭게 여유롭게 부숴주고, 그 다음 마녀 우르르 들어가고요. 마법사 쭉 깔아서 네, 벽 정리해주고요. 그 다음에 바바킹하고 아처퀸 안쪽으로 들어가줍니다. 회복 마법이 먼저 한번 깔리고 그 다음에 마법사 들어갔고요. 뭐 이게 상대방이 뭐 강하든 말든 상관없다, 무조건 나는 정면 승부다 라고 생각하고 들어갔던 거기 때문에 네, 지금 좋은 결과를 예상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맞는 거 보고요. 분노 들어갔고요. 회복까지 이번에 한 번에 써야 되거든요. 자, 바바킹은 죽었고 회복까지 한 번에 들어갔고 마법사들이 많기 때문에 네, 마을회관까지 한 번에 부술 수가 있는 겁니다. 워낙 많은 마법사들이 있었기 때문에 네, 여기까지 어려움이 없었고요. 네, 10호를 상대로 시원하게 이별을 하는 방법 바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라이너의 실력이다. 네. 그렇습니다. 10홀 초반에서 사실 10홀이 10홀 상대로 이별만 해도 네, 괜찮은 거라고 전 생각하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3별을 못해서. 하지만 네, 이별은 해내고 말았습니다. 뭐 운이 좀 따라준 것도 있어요. 상대방이 네, 그 싱글 인페르노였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좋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스킬 써서 네, 조금 더 파괴율을 최대한 높여주고 나가는 모습이었네요. 네, 별 2개. 네, 별 2개. 라이너의 공격 베스트 첫 번째 공격이었습니다.